금휘궁 주간운세 칠월 십일, 칠월 십육일까지 사업운, 재물운, 매매운, 직장운, 연애운, 이번주운세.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주간운세. 쥐띠운세. 자신의 판단이 섰을 때라도 남의 의견을 참작해서 협조를 얻으면 이롭다. 서로 간의 협력이 빠른 결실의 지름길이 된다. 원만한 관계에서 이익이 따른다. 뚜렷한 목적을 갖고 행동하면 서광이 비치기 시작한다. 매사 분명한 일 처리가 중요하다. 냉철한 판단이 중요하다. 다만 시간이 많이 필요하니 꼭 참고 기다리며 기회를 조성하라. 마음이 어지러 덕을 쌓으니 재물운이 따르며 귀인 도움이 있으니 명예운도 겸비된다. 소띠운세. 기분 전환을 위한 여행은 무방하겠으나 먼 곳으로 떠나는 여행은 조심하라. 실질적인 행동 없이 허세만 부리면 불쾌감을 줄 뿐이다. 상대에 대한 불평을 하지 말라. 현상 유지에 힘쓰면서 기회를 모색하다 보면 일취월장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될 것이다. 앓고 있는 질병은 악화될 염려가 있다. 심하면 수술도 받겠으니 사전에 의사와 상의하라. 조금씩 쌓여온 그동안의 부진으로 인해 일의 진행이 막히니 자중해야 하는 운세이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매사가 순조로울 것이나 자만은 절대 금물이다. 특히 부부관계가 악화될 조짐이 보인다. 체면만 지키다가는 손해만 따른다. 책임감 있는 일에 추진이 필요하다. 신중하게 처세하라. 금전운에 괴로움이 따르나 적극성을 띠고 뛰어보라. 차츰 여유를 갖게 되며 소득은 있겠다. 투자 운은 서두르지 말고 바르게 나가면 행운이 따른다. 겸허한 성품을 가질 때 명예운도 따른다. 사업운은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면 긴 안목이 흐려지게 되니 초지일관 밀고 나가라. 토끼띠운세. 능력보다는 이해가 필요하다.
능률이 오르지 못하니 상사에게 눈치작전을 펴야겠다. 참고 견디기가 어렵다고 해서 마음이 동요되면 안 된다. 이성간 구설수에 조심하도록 하라. 활동적인 분야에서 이익이 고조되며 건강에 유념하며 매사를 안정적인 자세로 추구하도록 하라. 사업가나 공직자는 크게 명성을 얻게 된다. 동남간에서 어둠이 많겠고 재물 운도 따를 듯하다. 현재의 위치를 탈피하고 싶으나 역부족인 상태가 된다. 순리에 따라 대처해 나감이 필요하다. 용띠운세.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시기이다. 결과는 인정을 받게 되고 기쁨과 성과가 크게 따른다. 진취적인 자세로 노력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대했던 시험은 취업운이 길하다. 문서적인 문제나 지연된 상태의 일이 수월하게 풀려나간다. 과욕만 금하면 행운이 따른다. 참지를 못하는 데서 죄가 생기는 법이니 상대를 잘 이해하라. 무욕은 근심이 되며 경거망동은 허물이 된다. 주장이 강하면 주위로부터 무시를 당할 우려가 크다. 상대방을 면밀히 파악하라. 뱀띠운세. 어려울 때일수록 이성을 갖고 매사에 대처하라. 지금 심정으로는 현실을 탈피하고 싶을 시기이다. 매사를 조심스럽게 행동하라. 지키면 안정이 되고 나가면 남의 유혹이 있으니 근신하며 때를 기다려라. 문서운 면에는 해결의 기회를 맞게 된다. 금전운, 사업운 안정된 상태를 이루게 된다. 자신의 인생의 태도를 충실하게 지켜나가라. 오해나 모함, 구설수가 따른다. 기백을 가지고 도전하는 데서 대성을 기대할 수 있다. 승산이 따르니 변동은 삼가라. 말띠운세. 상대의 의도를 먼저 파악하라. 결정적인 순간의 포기함은 금물이며 목적한 바 차질 없이 처리하라. 일방적인 치우침을 경계하라. 자신의 고집으로만 밀고 나가면 후회가 따른다. 원칙적인 테두리 안에서 일을 풀어나감이 바람직하다.
노력의 대가는 외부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목적을 세워 강행해 나갈 때 순조롭다. 마음의 안정을 갖지 못할수록 경솔하게 나서지 말라. 경솔하게 움직이지 말고 냉정하게 일 처리하라. 친한 사람의 모략이 뒤따를 수 있다. 양띠운세. 분주는 하지만 실제 효과는 따르지 않으니 가급적이면 독자적인 입장에서 이익을 추구하라. 독자적으로 판단하면 주위로부터 배신만 당하게 된다. 상호 협력하면 재물, 사업에 좋은 소식 있겠다. 지나친 자존심과 지나친 행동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대인관계에서 다른 악연을 만들지 말라. 끈기와 인내가 수반될 때 현재의 상태를 돌파할 수 있다. 다소 손해가 따르는 경향이 있다. 힘들고 자질구레한 일들은 아랫사람에게 맡겨라. 사사건건 관여하면 주변 사람들과 편치가 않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정면 돌파보다는 측면에서 공격해 나감이 바람직하다. 독단적인 행동보다는 원만한 대인관계가 중요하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다소 비현실적으로 보일지라도 폭넓게 이해하라. 중요한 시기가 도래한다. 애인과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 주위의 도움이 따르니 적극적으로 만남에 나서라. 기대했던 목표 지점에 접근할 때까지 꾸준히 굳세게 참고 인내하면 실효를 거두게 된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대처할 수 있도록 하라. 좋은 변화를 모색하여 나갈 때 명예운, 재물은 겸비된다. 닭띠운세. 금전운은 밖에 있으니 나가면 얻겠으나 너무 자신의 주관만 내세우면 구설수만 따른다. 이성운은 주의하거나 정리할 시기이다. 주위를 의식하지 말고 결정하는 것이 상책이다. 너무 방심하지 말고 자신을 충실히 하라. 불안감과 초조함을 느낄수록 자신의 갈등도 따른다. 구설수가 따르니 남의 일에 간섭 말고 입조심하라. 실속도 없이 피곤함만 따르니 건강에 유념토록 하라. 현상 유지를 하도록 하라. 내면을 충실히 하는데 주력하라. 성패의 열쇠는 자신이 쥐고 있다. 개띠운세.
상황이 급진전 되더라도 굳건한 마음 자세로 밀고 나가면 좋은 결과를 얻는다. 아무리 좋은 기회도 오기를 부리지 말고 기다릴 줄 알아야 빛을 보게 된다. 의욕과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이다. 당장의 근심보다는 나중에 기쁨이 크다. 친분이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켜나가라. 순행하여 나아갈 때 목적을 이루게 된다. 사업은 수입도 많겠으나 부모나 윗사람 또는 가정에 근심이 있겠다. 직장인은 자리를 지켜라. 돼지띠운세. 복잡한 일이 풀릴 기미가 보이니 낙심하지 말고 돌진하라. 이번 주는 기대해보라. 현실과 조화를 이루기 어려운 시기이다. 뜻은 높더라도 현실성을 감안하여 추구함이 유리할 시기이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굳이 이루려고 노력하지 말라. 조용히 관망함도 유리하다. 밀고 나가는 배짱이 유일한 무기로 오직 추진하는 길밖에 없겠다. 다소의 득이 따르겠다. 변화는 생기나 모든 것이 불리하니 움직이지 말고 현 위치를 고수함이 바람직하다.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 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